여기 두 가지 구원론이 있습니다. 첫 번째, 나는 구원받았지만은 탈락될 수가 있어. 두 번째, 한 번 구원받았으면 절대 잃어버릴 리가 없어. 이 둘 다 예수님의 대속을 믿고 하나님의 은혜를 말합니다. 놀랍게도 성경은 이 두 입장 모두 지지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칼빈주의는 하나님이 선택하신 자들을 위해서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대속했다고 믿습니다. 제한된 속죄라고 불리며 속죄가 효과가 오로지 선택받은 자들에서만 적용된다는 의미입니다. 웨슬리안은 예수님께서 속죄가 모든 사람들에게 제공되었다고 믿습니다. 이는 보편적 속죄 개념이며 모든 인류를 위해 구원의 길이 열렸으나 각 개인이 믿음으로 응답해야만 구원에 적용된다는 조건이 있습니다. 칼빈주의는 하나님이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신 자는 반드시 끝까지 믿음을 지키게 하신다는 성도의 견인의 교리를 따릅니다. 이로 인해 진정한 구원받은 자들은 그 구원을 결코 상실되지 않습니다. 웨슬리안은 은혜를 받더라도 자유의지로 은혜를 거부할 수 있거나 배반할 수 있다고 봅니다. 따라서 구원은 유지되어야 할 대상이며 믿음을 저버리면 구원을 상실할 수도 있다고 주장합니다. 칼빈주의는 인간이 전적으로 타락했기 때문에 스스로 절대 하나님을 찾거나 구원받을 수 없다고 봅니다. 오로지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와 성령의 역사로만 구원이 가능하며 완전한 성화는 죽음 이후에서야 이루어진다고 믿습니다. 웨슬리안주의는 인간의 전적 타락을 인정하면서도 하나님이 모든 사람에게 선행 은총을 주셔서 구원에 응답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셨다고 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인간 협력을 통해서 점진적인 성화가 이루어지고 이 세상에 완전한 성화가 가능하다고 믿습니다. 칼빈주의자들은 웨슬리안들의 행위와 믿음이 충분치 않을까 염려하며 살아야 되는 것에 대해서 구원의 확신을 갖기 어렵다고 비판합니다. 반면 웨슬리안은 구원의 선택은 하나님이 안에 감춰진 비밀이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자만하거나 구원을 확정지을 수 없다고 보며 성령의 내적 증거를 통해 구원의 확신을 가능하지만 끝까지 믿음을 지킨 삶이 동반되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